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저번에 이어서 그 지름신 강림하사 그 택배 좋아하고 요새 잘 안 지르다가 몇 개 질렀다고 했잖아요. 택배가 왔는지 안에 내용물을 모르겠어요. 일단 뜯는 거 여러분 보여드리고 같이 한번 보려고. 일단 한번 뜯어보시죠. 우와! 큰 거 왔어요. 큰 거. 그냥 이런저런 잡담하면서 뜻방하고 이게 하려고요. 요새 뭔 잡담을 조금 하려고 그러냐면, 아이티도 그렇죠. 아이티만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. 지금 보면 아이티. 제가 그랬잖아요. 절대 중국 애들 왔는데, 저번에 얘기 드렸죠. 중국 애들 다시는 한국에 왔다고. 근데 그 소프트웨어 쪽은 그런데 이 하드웨어 쪽, 그러니까 이런 거, 제품 같은 거, 이런 거 지금 심각해요. 뭐가 심각하냐면, 저도 우리 국내 거 안 써요. 이거, 오, 그거 왔네요. 그거. 조금만 더 뜯어보고, 이제 뭐 왔는지. 이거 물통. 아, 가습기 왔어요. 가습기. 그 밴드. 밴드. 오. 아, 가습기 왔네. 안에 또 있어요. 칼로 한번 뜯어볼게요. 이거. 아, 뜯는 거. 옆에. 어우. 뭐 안에 또 들어가 있어요, 이렇게. 아, 가습기. 예, 제가 샤오미 가습기를 샀거든요. 예. 샤오미 가습기인데 그냥 가습기만 있는 게 아니라 미에어 2 프로를 샀어요. 이 미에어 2 프로에 있는 가습기예요. 근데 그러니까 가습기 따로 사고 그 공기청정기 따로 산 게 아니에요. 가습기가 이렇게 일체형으로 포함된 그 로봇 하면은 그 분리되고 하는 거 있죠. 여기 포장이 이렇게 이거예요. 포장이 잘 왔어요. 포장이 굉장히 이거는 이게 물 담을 때 쓰라고 이게 물, 그리고 이거는 아, 물 이렇게 보급할 때 물을 이렇게 담아갖고 하다 쭉쭉쭉쭉. 뭐 그냥 신경 쓰고 또 미에어 가습기 쓰고 있어요.
저번에도 하나 샀었어요. 근데 그거는 그냥 우리 아들 방에 설치했었는데, 그래서 보시면 매뉴얼 필요 없고요. 이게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돼 있고, 요거 뜯으면 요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뜯기고, 요게 뭐 하는 건가 저번에도 헷갈렸거든요. 이게 뭐 하는 거냐면 저기에 이게 요 밑에 보면 이게 그 정화시키는 거예요. 정화시키는 거. 지금 이렇게 하면은 정화조 같은 거? 정화조 같은 거예요. 정화조 같은 거. 요거를 뭐 원래 이거는 원래 이게 꼽는 거고, 이게 그거 설명 잘 안 나왔더라고요. 이게 뭐 하는 건지 처음에 몰라갖고 이게 정화조 같은 거더라고요. 이렇게 요 모양 그대로 해갖고 저기에 딱 꼽으면 돼. 그러면 물이 이렇게 들어가면 그 천연 성분이래요, 이게. 그래갖고 여기 요 저 밑에 보면 요거를 저 밑에 보면 있어요. 여기다 꼽는 거예요, 이렇게. 이렇게 해서 난리도 아니죠. 아, 이걸 빼고 하면 되죠, 이건 빼고. 손 잘 들어가네. 꽉 꼽았어요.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 돼 있고, 여기까지 물을 넣는 거고, 이 고무바킹인데 이거 거꾸로 넣으면 안 된대요. 요거를 저는 이게 처음에 할 때 이게 밖으로 꼈어요. 이거 아니래요. 안에서 껴서 이렇게 메롱하듯이 이렇게 나오는 거. 메롱하듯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이렇게 하고, 그래서 물 부어놓고 요 밑에 견착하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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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, 요거는 요거 간단하죠. 이거 아들 방에 쓰는데 괜찮더라고요. 요거는 다음에 쓸 때 하려고 두고 괜찮더라고요. 이게 위에요. 이거 괜찮고, 이거는 별 필요도 없는 거고. 이렇게 해서 이게 공기가 올라오면서, 아, 이게 뚜껑을 안 되네. 공기가 그 청정 공기를 저의 그 필터 있는 거 해서 이렇게 탁 꽂게 돼 있어요. 이거 딱 해서 이렇게 이렇게 연결돼 있고, 이렇게. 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게 미에어 프로고 요게 그 위에 그 정수기예요. 보면 3M 거 있어요. 3M 거. 요거 떼어갖고 그거 뭐냐면 여기 꼭지 있는데 맞춰서 이렇게 그냥 그대로 딱 하면 맞아요. 그래서 요거 누르면 요거 안전모드 다 되고요. 이쁘죠? 오토 되고. 그래서 여기 공기청정기 돼서 이렇게 뚜껑 열어서 여기 정상까지 있는데 물 부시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저도 헷갈렸는데 조심해야 돼요. 제가 미에어 2하고 프로가 있는데 미에어 2하고 프로에 이거 하는 게 틀려요. 미에어 2하고 2S인가는 사이즈가 좀 작아요. 작은 게 저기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살 때 조심해요. 그리고 요번에 하나를 잘못 사갖고 지금 반품했는데 반품도 안 돼서 그냥 오고 있는데 지금 오고 있어요. 하나 더는. 두 번째는 저렇게 돼서 공기청정기 된다는 거. 그러면서 가습기 된다는 거. 요새 컬컬거리잖아요. 그래갖고 가습기 하나. 네. 하나 더 또 빵. 하나 더. 뭔지도 모르겠어요. 하나 더. 뭐지? 아! 아, 신박한 아이템, 진짜. 야, 짠! 연필통, 연필통. 아, 우리 아들들하고 이게 하나씩 가지려고 와이프하고 토토로 하죠. 토토로. 토토로. 토토로 연필통. 알리. 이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산 거예요. 근데 이런 거 사면서 느낀 게 무지하게 싸게 샀어요. 무지하게. 4개나 샀거든요. 와이프 하나, 저 하나, 그 큰아들 하나, 작은 아들 하나 이렇게 줄 거거든요. 이거 보세요. 이쁘죠? 연필 꽂고 다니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아까 얘기하다 말았는데 이런 거 보면서 저도 이제 직구도 많이 하고 딱 그런데 그래서 직구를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. 저번에 이게 마우스 산 것도 보여드렸잖아요.
점점 점점 중국산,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한 중국산이라 그러는데 Made in China를 넘어서 중국에서 직구가 하게 돼요. 알리익스프레스라는 곳도 그렇고 알리도 그렇고 들어가 보시면 물건이 끝도 없이 많고 가격이 그렇게 싸요. 거기다 더 웃긴 건 택배비도 무료예요. 그 뭐가 뭐라 그러다 저번에 유튜브 보다 보니까 뭐 우편법에 의해서 뭐 부자 나라가 가난한 나라에서 부자 나라로 우편을 이런 걸 보내면 부자 나라에서 돈을 다 지급하고 가난한 나라는 조금 해서 중국이 아직 가난한 나라로 돼 있어서 트럼프가 그거 갖고 그거를 갈구니 많이 하고 있대요. <coughs> 그 중국은 아직까지 그 파워풀한 거예요. 보낼 때 이런 거 몇 달러 하지도 않는데 막 몇천 원, 우리나라 돈 몇천 원 하지도 않는데 택배비가 무료예요. 그러니까 막 사는 거죠. 우리나라 이런 거 하려면 꽤 비싸요. 그리고 더 웃긴 건 이건 토토로예요. 토토로. 예, 토토로 아류작. 토토로 같이 조금 생겼지만 머리가 없고 그래서 참 이쁘죠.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중국이 이제 거의 다 먹고 있는 게 아니라 먹은 것 같아요. 진짜. 근데 이쪽 바닥 있죠. 소프트웨어 주위에 그 외국인 노동자 없으시죠? 여러분들도 개발자 없죠? 행복하게 생각해야 돼요. 제가 맨날 죽는 얘기 하잖아요. 뭐 공부 똑바로 해라 죽는 얘기 하는데 막판 돼서 저런 그러니까 그런 죽는 와중에서도 걔네들이 못 들어온 거예요. 중국이나 이런 모든 개발자들이 절대 우리나라 못 들어오는 거. 소프트웨어 개발자. 그래서 먹고 살만한 거예요. 네! 오늘은 여기까지 아이템 자랑할게요. 안녕히 들어가세요.